다 마셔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정의당 심상정 국회의원입니다. 시간 됐어요? 네, 됐어요. 안녕하세요. 정의당 국회의원 심상정입니다. 오늘은 건설 현장의 콘크리트 안전 대책을 촉구하는 자리입니다. 그동안 철근 누락에 대해서는 많은 지적이 있었지만 콘크리트 부실에 대해서는 제대로 다뤄지지 않았습니다. 민주노총 건설노조에서는 지난 9월부터 부실공사 119 신고센터를 운영해왔습니다. 두 달 동안 취합한 내용을 국민들께 보고드리고 근본 대책 마련을 국회와 정부에 촉구할 예정입니다. 민주노총 건설노조 강한수 노동안전보건위원장님, 또 전재희 노동안전보건실장님이 보고해 주실 예정이고요. 그다음에 검단 AA13 블록 입주 예정자이신 어광등님이 오늘 이 자리에 오셔서 입주자로서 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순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난 4월 국민주택을 짓는 LH 신축 아파트 현장에서 주차장이 무너졌습니다. 잘 알려졌다시피 철근이 빠졌습니다. 그런데 철근만의 문제가 아니라 콘크리트 강도 불량도 구조 안전성을 확보할 수 없는 수준이었다는 것이 조사 결과입니다. 주차장뿐만 아니라 주거동에서도 콘크리트 안정성이 즉시 보수, 보강이 필요한 D등급으로 판정받았습니다. 그대로 입주했다면 대형 참사가 발생했을 수도 있습니다. 콘크리트 강도는 세 가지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합니다. 첫째, 좋은 자재로 배합을 잘하는 것. 둘째, 양생기간을 잘 지키는 것. 셋째, 타설을 꼼꼼히 하는 것입니다. 현재 콘크리트 강도는 국토부가 발표하는 표준 시방서에 규정돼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표준 시방서가 강제성이 없다는 것입니다. 국토부가 대책으로 표준 시방서 개정을 예고했지만은 지금처럼 강제성이 없는 상태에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건설기술진흥법 개정을 통해 표준시방서를 어길 시에 형사처벌을 비롯한 강력한 규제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D등급 아파트를 만든 대형 참사 미수 사건에 고작 영업정지 10개월이 말이나 됩니까? 콘크리트 강도가 적정한지를 점검하는 사람은 현장에 배치된 품질 관리자입니다. 품질 관리자의 경력을 강화하고 배치 기준을 높여야 합니다. 또한 품질 관리자들은 건설업체에 의해 단기 계약직으로 고용되다 보니까 고용 불안으로 인해서 건설업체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품질 관리자의 정규직화를 유도해야 합니다. 품질 관리자가 정규직인지 경력과 배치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따라서 이를 건설업체가 평가에 반영하고, 이를 건설업체 평가에 반영하고 공사 수주에 영향을 미치도록 해야 합니다. 이런 내용들은 건설기술산업법 개정을 통해서 보완되어야 합니다. 더불어 현장에 숙련공이 많이 배치되고 현장을 잘 아는 노동자들에게 발언 기회가 주어져야 품질에 대한 건강한 문제 제기가 가능합니다. 현장의 노동자 안전 문제에 대처하기 위해 산업안전보건법에 근거해서 원하청 노조가 참여하는 산업안전보건위원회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건설기술산업법 개정을 통해서 건설 품질 개선을 위한 원하청 노조와 노동자들이 참여하는 노사협의체를 만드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래야 시공업체들을 견제하면서 품질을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지적한 개선 사항들을 반영한 법 개정 작업이 신속하게 추진되어야 합니다. 국토부 위원으로서 강력하게 촉구할 예정입니다. 근본적으로 불법 하도급이 근절돼야 됩니다. 누가 어디서 어떤 공사를 하는지도 모르는 채 공기와 비용 단축만을 위해서 이루어지는 불법 하도급으로는 품질과 안전을 보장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자재비, 임대비, 인건비 등 모든 비용을 당사자에게 직접 지급하고 기록을 남기는 직접 지급제가 하루빨리 도입돼야 합니다. 저는 직접 지급제를 민간공사에도 적용하는 건설산업기본법 개정안을 이미 지난 5월에 발의해 놨습니다. 국회에서 신속한 논의가 이루어지기를 촉구합니다. 안전한 건설 현장이 만들어지도록, 그리고 부실 시공으로 인한 입주자들의 빼앗긴 삶이 하루빨리 회복되도록 저와 정의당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이어서 민주노총 건설노조의 전재희 노동안전보건실장님이 보고해 주시겠습니다.
예, 건설노조 노동안전보건실장 전재희입니다. 작년 1월 광주 화정 아이파크 붕괴재해 원인으로 콘크리트 강도를 꼽았습니다. 콘크리트 압축 강도는 24메가파스칼이 나와야 하지만 37층 바닥의 경우에는 8.4메가파스칼로 나오는 등 전반적으로 60%에도 미치지 못했습니다.
사고조사위원회는 가수행위, 즉 타설 시 물을 부은 것으로 추정을 했습니다. 반면 해당 콘크리트가 현장에 들어올 땐 합격 판정을 받았습니다. 또한 문제는 콘크리트 타설 관련 감리와 시공사 간 검측 자료에 차이가 있었습니다. 사고조사위원회는 콘크리트 타설 상황과 동일한 환경에서 실험할 것, 그리고 거푸집을 떼어낼 때 탈형 시에도 강도 측정 후 갱폼 같은 거푸집을 제거할 것 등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토교통부 사고조사위원회에서는 39층이 무너지지 않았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무너져서 더 큰 피해를 남겼을 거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올해 4월에 검단 안단테 아파트 붕괴 사고 원인으로 콘크리트 강도 미달이 꼽혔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콘크리트 강도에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 건설노조는 올해 9월 6일부터 부실공사 119라는 이름으로 신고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관련되어서 5가지 신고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023년 9월 19일 대구 지역 한 신축 아파트 입주 예정자가 신발에 채일 정도로 첨벙첨벙 물이 차오른 아파트 사진을 신고했습니다. 옥상이며 안방이며 다 갈라지고 물이 차고 있었습니다. 10월 30일 대전 지역 신축 아파트 입주 예정자는 곰팡이가 슬고 벽이 갈라져 물이 새는 상황을 보냈습니다. 비가 오는 날이면 우중타설 사진과 영상이 줄이어 신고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국토부 사고조사위원회가 밝혔던 위험 상황이 재현되고 있고 관련 대책은 미진하다는 것입니다. 9월 29일 경기도 지역 기상청 관측 1 강수량은 36.6mm에 달했습니다. 이날 타설이 있었고 바로 다음 날 갱폼이라는 대형 거푸집을 벽체에서 떼어내서 그 위층으로 올리는 현장 사진이 신고가 되었습니다. 10월 19일 경기도 지역에서 기상청이 관측한 1 강수량은 24.1mm였습니다. 이날도 그 9월 달에 말씀드린 현장과 다른 신축 아파트 현장에서 콘크리트 타설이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대형 거푸집인 갱폼 인상 작업이 12시간 이내에, 타설한 지 12시간 이내에 진행이 됐습니다. 또한 같은 날 아파트 현장 말고 경기도 지식산업센터 현장에서 레미콘 반죽 질기 시험을 비를 가리고 진행하는 게 목격이 되었습니다. 국토부 사고조사위원회는 가수, 즉 물을 붓는 걸 콘크리트 강도 문제의 큰 요인으로 지적하고 있는데 우중타설, 빗속에 타설하는 건 그런 가수 효과를 낳습니다.
또한 광주 아파트 붕괴 때처럼 현장엔 가스효과가 벌어지는데 실제 실험은 비를 가리고 하고 있습니다. 레미콘은 물, 시멘트, 자갈 및 혼화제의 혼합물로 물이 얼마나 결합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workability, 즉 작업도의 성능이 결정됩니다. 이를테면 물이 많으면 자갈 같은 골재와 시멘트 반죽이 분리되어서 workability가 나빠집니다. 시멘트 반죽이 충분히 섞이지 못해서 어느 공간에는 자갈이 몰려 있는데 이에 반해서 너무 묽어가지고 강도가 발현되지 못하면 철근 등이 순살이나 통뼈가 되는 것입니다. 우중타설은 이렇게 물 결합비를 높일 수 있습니다. 현재 국토교통부는 콘크리트 강도 관련 시방서 개정을 대책으로 꼽고 있습니다만, 즉 관리 책임자를 분명히 하겠다는 것입니다만 콘크리트 강도 문제는 그것만이 아니고 종합적이고 총체적인 대책이 필요합니다. 노동조합은 입주 예정자들이 우중타설에 불안에 떨지 않도록 국토부나 지자체에서 콘크리트 강도 측정 자료를 공개할 것을 촉구합니다. 콘크리트 강도가 제대로 발현되지 않는 현장에서 노동자들이 무리한 작업을 하지 않도록 법 제도를 강화할 것을 요구합니다. 관련되어서 건설기술진흥법 같은 법 제도를 정비해서 콘크리트 레미콘 품질에 대한 대대적인 정비를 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이어서 민주노총 건설노조 강한수 노동안전보건위원장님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보통 도로를 달리면 레미콘 믹스트럭 차량이 지나가는 걸 많이 보실 겁니다. 최근에는 좀 많이 안 달리지만 이전에 아마 다들 보셨겠지만 물 타면 부실된다를 레미콘 차량들이 현수막 달고 다니는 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것은 비단 단적으로 보여주는 레미콘의 부실을 방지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아까 의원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우리 콘크리트 타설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좀 단계적으로 잠깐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콘크리트 레미콘 제조사에서 제조를 얼만큼 제대로 품질에 맞게 하느냐가 첫 번째일 거고요. 그 다음으로는 콘크리트 레미콘 차량이 현장으로 운반, 그 다음에 타설을 하기까지의 걸리는 시간, 최대한 단축시켜야 되는 시간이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타설을 하는 그 해당 그날 온도나 아니면은 날씨 이런 것들이 비가 왔는지 아니면은 영하인지 등등 여러 가지 기후와 관련돼서도 많이 차지합니다. 그리고 타설공들의 시공 과정, 타설 시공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이 보양과 양생 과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제 기후와 온도 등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여름철 같은 경우에도 타설공들은 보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좀 생소하실 건데 여름철은 이제 온도가 높다 보니까 열기가 빨리 올라가고 그래서 수분이 빨리 없어집니다. 그렇게 되면은 콘크리트가 제대로 양생되지 않고 안에 크랙이 점점 가면서 이제 부실이 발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닐 등을 포함한 수분이 빨리 증발되지 않도록 하는 보양 작업들이 필요합니다. 겨울철은 마찬가지로 영하 이후로 얼지 않도록 얼무로 인해서 그 콘크리트 레미콘, 콘크리트 안에 어떤 결정체나 얼음이 얼어서 빈 공간이 발생되는 것을 방지하도록 하기 위한 것이 이제 보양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보양 작업을 어떻게 하느냐의 문제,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양생의 문제입니다. 우리 광교 화정동의 붕괴 참사, 그리고 인천 검단에서의 붕괴 또한 심각한 부분이지만 사실 우리 일반 국민들께서 가정이든 아니면 어떤 건물이든 모든 건축물에서 가장 많은 부실을 꼽는 것은 다들 누수입니다. 그 누수의 가장 큰 문제들은 저희들이 보는 부분들은 양생의 과정들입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대형 거푸집, 외벽 거푸집이라고 하는 갱폼을 24시간도 채 되지 않아서 인양하고 해체를 하는 문제, 그리고 제대로 보양이 되지 제대로 양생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천장을 받치는 천장에 레미콘을 피고 나면은 그것을 받치는 것을 제대로 굳을 때까지 최소한 한 달 가량을 존치를 해야 되는데 그 존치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은 점점 콘크리트 쳤던 것이 점차 이제 하중을 받아서 처지게 됩니다. 처지면은 결국은 이제 그것이 금이 가고 크랙이 가고 그것이 가정에서의 주로 최고 많은 부실 시공 사례로 나타나는 누수로 이렇게 나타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일련의 과정들, 전체적인 과정들을 어떻게 정부와 그리고 건설사가 제대로 만들어낼 건지 그것에 대해서 정부와 그리고 건설업계는 충분한 대책을 마련을 해야 될 것이라고 봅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어서 검단 AA13 블록 입주 예정자이신 어강등님의 대책 마련 촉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난 4월 29일 붕괴된 검단 LHGS 아파트 입주 예정자입니다. 붕괴 사고로 인해서 저희 가족은 현재도 갈 곳도 없고 지금까지도 너무 큰 고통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아직 대책 마련도 지지부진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살 곳이 붕괴된 것도 굉장히 억울한데 안전진단을 했더니 신축 아파트가 D등급이 나왔다고 합니다.
재건축을 해야 되는 20년이 넘은 아파트도 나오기 힘든 등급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사건은 대한민국 건설 현장의 부실과 불법과 비리의 끝판왕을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도 아무런 문제 해결도 개선책도 여전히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 아파트가 무너진 후에도 우중 타설 문제, 그리고 굳지도 않은 콘크리트를 공사 기간을 당긴다고 무리하게 해체하는 등 여러 문제가 건설 현장에 발생했다고 뉴스로 보았습니다. 저는 입주하는 사람들이 원한다면 이런 불안감을 없앨 수 있는 보호 대책을 정부에서 마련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입주민들은 여전히 공사 현장에서 어떤 불법과 부실이 판을 치는지 전혀 모르고 그저 입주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발 불량 레미콘이 퇴출됐으면 좋겠습니다. 부실 시공이 사라질 수 있도록 입주민들의 알 권리가 제대로 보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건설 현장 불법 좀 바로잡아서 시민들이 안전하게 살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가족뿐만 아니라 1666세대가 부실 시공 그리고 불량 레미콘 때문에 여전히 큰 피해를 보고도 고통 속에서 계속 살아가고 있습니다. LH와 GS에서는 서로 보상 책임을 미루고 여전히 협의 중이다 이런 얘기로 다음 달에 입주 예정이지만 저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막막한 상황입니다. 네, 이 문제를 조속히 해결할 수 있도록 여기 계신 분들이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대형 참사 미수 사건이라고 제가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검단 아파트 붕괴 사고를. 근데 이게 비단 검단 아파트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역에 부실공사가 진행되고 있다는 그런 그 반증이 오늘 건설노조 그 119 센터의 보고만 보더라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부가 뭐 건폭몰이 같이 노동자들을 탄압하고 몰아세우는 일만 할 게 아니라 근본적인 부실 시공을 막기 위한 근본적인 건설 현장의 개혁을 해야 되는데 이것은 지금 미뤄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어떤 법도 지금 통과가 되거나 다뤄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세 가지를 입법 과제로 사실 제기하신 겁니다. 하나는 표준 시방서가 강제성이 없기 때문에 표준 시방서를 어길 경우에 강력한 페널티를 부여하는 건설기술진흥법 개정해야 된다. 하나. 두 번째, 품질에 대한 건강한 문제 제기는 현장의 노동자들이 제일 잘 압니다. 그래서 건설기술산업법 개정을 통해서 원하청 노조 노동자들이 참여하는 노사협의체를 만들어야 품질 제고를 위한 현장에 균형과 견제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뿌리 깊은 불법 하도급 근절을 위해서 직접 지급제를 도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간, 공공뿐만 아니라 민간까지 적용할 수 있도록 건설산업기본법 개정안이 빨리 통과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21대 국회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만은 이 건설 현장의 그 부실을 막고 안전을 책임지도록 하는 이 과제들은 21대 국회에 반드시 처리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